크게 뭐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 100% 목재로만.
예.
예. 부엌이 있나요?
예, 여기 있습니다.
수면 공간이 있군요, 이쪽에.
예.
가격은? 네, 바로 이겁니다. 네. 1,800만 원대 농막. 네. 정말 굉장히 심플합니다. 지금 각져갖고, 다른 게 없어요. 그냥 딱 사각형의 농막인데, 여기 어디냐면은, 충북 음성에 있는 스마트하우스 하루홈이라는 곳입니다. 네. 저기 상무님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캠핑제국입니다.
예.
네, 농막 좀 소개하고 있는데, 스마트하우스 하루홈도 되게 업계에서는 좀 꽤 큰 회사 중에 하나죠.
네. 그렇죠. 예.
몇 위 정도 합니까? 대략.
뭐, 글쎄요. 아마 제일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래요?
예.
아, 지금 여기, 예.
왜냐면은, 저희 공장이 몇 군데 있으니까, 예.
아, 1년에 보통 몇 채 정도나 이렇게 출고하시나요?
뭐, 한 200채 이상, 예.
200채 이상. 아, 알겠습니다. 제품을 다 볼 수는 없고, 일단 농막을 먼저 좀 한번 보려고 왔는데, 여기 음성 공장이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1공장이죠, 1공장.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본사 개념이라고 들었는데, 여기 딱 하나 있는 게 요거거든요?
예. 예.
이게 지금 1,800만 원대 농막이라고 나와 있는데, 모델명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예, 그렇습니다. 특별한 모델명은 없고요.
네.
예, 농막으로 그냥, 예.
아, 보통 농막은 모델명 거의 안 하고 그냥 가시는 경우가 많나 봐요.
예. 저희는 농막을 이제 내부에 다락방이 있는 거하고 또 다락방이 없는 농막, 또 이제 단열재를 이제 고급 단열재를 사용한 주택형 농막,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요거는 어떤 겁니까?
요거는 이제 일반 농막인데요.
네.
그 단열재는 단열 폼이 아닌 그 단열 네오폴이라 그래서 가등급 단열재를 갖다가 사용한 농막입니다.
네. 그러면 요거는 그럼 등급상으로 이렇게 상위 등급은 아닌 거네요.
그렇죠.
아,
왜냐면은 그 농막이 그 수요하시는 분들 보면 천차만별이에요.
그렇죠.
아주 저가형을 또 찾는 분도 계시고 또 고급 또 농막을 찾는 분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는 사실 고급 농막만 이제 제작을 했었는데 근래 와서 이제 저가형을 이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원하시는 분들의 사용 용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각자에 맞는 상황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 제품은 좀 약간 상위 등급은 아니지만 가성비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걸 좀 노려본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자, 외관부터 좀 볼게요.
예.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거는 저 외형적으로는 딱 네모 비슷하게 생겨서 얼핏 봤을 때는 컨테이너 하우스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죠? 저 외에 여기 이런 재질은 어떤 재질로 되어 있는 건가요?
이게 thermo siding 계통인데요.
네.
이 강판에 우레탄 그 단열재가 이제 안에 부착되어 있는 그런 외장재입니다.
네. 예.
예, thermo siding 종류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아주 최고급 thermo siding입니다.
그럼 thermal siding 요 외피 안쪽에는 어떤 식으로 이게 단열이 되어 있나요?
이 thermo siding 안에는 저희가 레인 스크린이 시공되어 있고요.
네.
레인 스크린 안에는 그 투습 방습지, 그 다음에 투습 방습지 안에는 이제 합판, OSB 합판이 있고, 그 다음에 단열재, 그 다음에 내부 그 미송 합판이 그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그게 총 이 벽 두께라고 해야 되나요? 두께 어느 정도, 몇 미리 정도 되나요, 이게?
벽 두께는 130 되겠네요.
113cm 정도.
예.
그 정도면은, 단열이 아주 뭐 우수하다고 하면 없겠지만 웬만한 단열 다 되겠네요.
그렇죠. 예. 일반 뭐 주택하고는 그 벽체 두께가 좀 저기 얇습니다만은 그 뭐 농막용으로서 전혀 지장이 없다고, 예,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뭐 부담이 없게. 네, 돼 있고. 자, 이쪽에 보니까 여기 화장실 쪽인 것 같습니다.
예.
화장실 있는 거죠? 샤워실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
예.
자, 하부를 보시면, 이제 하부를 좀 볼게요.
예.
여기는 지금 마감을 어떻게 지금 돼 있는 건지 좀.
하부는 이제 지금 저 검정색 이제 부직포 천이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그 베이스 장선들이 쭉 설치가 돼 있고, 그 장선 사이에는 이제 단열재, 폴이 들어가 있고, 그 위에 이제 바닥용 TNG 합판을 이제 시공해 놓고, 그 다음에 전기 난방 필름 장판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맨 막, 그 바닥 쪽은 총 재질이 그러니까 금속이 되는 건가요?
아니죠. 저희는 금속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 다 목조예요?
예.
무조건.
왜냐하면 금속보다는 목재가 수명이 훨씬 더 깁니다.
네.
예, 보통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각 파이프라든가 이 금속이 들어가면은 집이 더 탄탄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 네. 아,
왜냐하면 각관 같은 경우에는 표면은 아연 도금 처리가 되어 있지만은 각관 내부에는 도금 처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뭐 공기 중에 이 습도라는 것은 항상 존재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그래서 몇 년이 지나면 녹이 슬고 하기 때문에 목조 같은 경우에는 햇볕을 안 보거나 물을 흡수하지 않으면은 강도의 변화가 거의 없는데, 방간이나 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강도가 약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강관 이런 건 전혀 사용하지 않고 100% 목재로.
순수 목재로만, 예, 여기 밖에 이제 외피 정도만, 소재를 다른 소재를 쓰는 거고, 100% 목재로 지어진 농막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사실 뭐 금속에 들어가는 농막도 있고 안 들어가는 농막도 있는데 다 뭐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고요. 결론 내릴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하루홈에서는 다 목재로만 제작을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자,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총 면적이 6평짜리인가요?
예, 6평입니다.
딱 맞게끔.
예.
네. 그래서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외형 쪽으로 보시면 창 하나 크게 있고 거실창 같습니다.
예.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에 또 창이 하나밖에 없네요.
예.
요거는 반대쪽에 있나요?
이 뒷부분에 창이 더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도 창이 하나 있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돼 있고, 높이는 몇 미터죠 이게?
예. 이 3.2m 됩니다.
3.2m.
네.
농막의 기준이 평수 6평.
그렇죠.
네, 높이의 제한은 또 따로 있나요?
층 제한 높이에 따르기 때문에 특별히 제한은 없습니다.
네. 아,
그래서 농막 같은 경우에 주로 다락방을 이제 많이 만드는데, 다락방 같은 경우에는 평균 높이가 1.8m를 초과하지 않으면은 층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
예, 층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면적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 그런 걸 이용해서 이제 다락방처럼 복층 아닌 다락방 같은 역할을 하는 공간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요 모델은 사실 외형적으로는 특이하게 <laughs> 나온 게 없어서, 예, 창 2개 있고, 여기는 외형 소재, 예, 나와 있고, 100% 목재로만, 예, 틀이 잡힌 그런 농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가격은
1880만 원입니다.
부가세가, 네,
부가세 포함되어 있고요. 이 안에 뭐 싱크대, 화장실 모든 게 이제 포함된 전기시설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네, 네. 근데 이동하고 뭐 기초공사비는 뺀 거죠.
예.
예, 그건 빼진 상황이고, 그렇게 돼 있고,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그 고가형 농막은 아니고요.
예. 예.
합리적인 가성비를 맞춘, 예, 그런 제품이라 할 수 있고, 요거는 뭘까요?
예, 예.
요거 센서 등이죠.
외부 센서 등입니다. 예.
아, 센서 등이 들어와서 지금 전기 연결 안 돼 있죠. 이거는 지금 전지된 상태라서.
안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서 한번 가볼까요?
예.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아, 또 들어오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요. <laughs> 자, 들어왔습니다. 아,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네, 목재 마감이 되어 있고, 정말 플라스틱이나 이제 그런 거는 이런 거 이제 배선 장치랑 이런 등 빼고는 거의 100% 다 목재인데, 요거는 목재 소재는 어떤 건가요?
예, 내부도 이제 전부 목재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여기 목재 종류는?
미송 합판입니다.
아, 미송합판.
예, 예.
미송합판으로 돼서 이제 원목 그대로인 거죠.
그렇죠.
따로 여기 목재에 가공을 또 한 건가요? 아니면 코팅이나 그런 거 한 건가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인 건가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물론 뭐 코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왜냐면 가성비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코팅은 안 한 상태로, 그 코팅을 하게 되면 또 단점은 나무에서 나오는 그 향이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한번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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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피톤치드 뭐 그런 거.
그렇죠.
예.
예.
그런 거 막을 수도 있다. 상무님 한번 좀 올라가 보시겠습니까?
예.
자, 올라가시면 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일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고개를 딱 거기서 이렇게 서 있을 수는 없는 높이죠. 네, 그래서 앉아서, 예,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예, 예. 그저 잠만 잘 수 있는 공간 정도.
그렇죠.
예.
여기도 지금 바닥에 난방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요건 어떤 난방을 지금 필름 난방으로 전기 난방이 돼서, 아, 저기 저거 콘센트가 있습니다.
전기 난방 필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컨트롤러랑. 그래서 여기 평수가 한 평 될까요?
예.
한 평 반?
한 평 조금 넘습니다.
한 평 좀 넘는 사이즈고 성인 2명은 충분히, 예, 잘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예, 예, 예. 두 명 정도 잘 수 있겠죠.
요게 지금 요 다락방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하중 그런 계산이 돼 있나요? 대략적으로라도?
그럼요. 이 안에 뭐 보이지는 않지만은 다 골조가 이제 나무로, 목재로 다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하중에 지장이 없습니다.
네. 아, 그래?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가 지금 또 약간 <clears throat> 숨은 공간 같은데.
예, 여기는 뭐 창고로 사용해도 다용도로 뭐 잠자리가 좁으면 뭐 한 사람 정도도 잘 수도 있겠죠.
네.
<laughs>
그렇죠. 약간 여기는 지금 전기온수기 같거든요?
예.
여기 일로 빠져 있는 건가요? 위치가?
예, 그렇습니다.
아, 원래 위치가 여기에요?
예.
아, 여기서 빠져서 저 배관을, 네, 배관을 빠져 화장실이 여기로 가시면 화장실이 이쪽인데?
요 연결은 안 해놨는데 배관은 예. 예. 예, 화장실 여기 있고 있습니다.
네, 이쪽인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한번, 예, 보실게요.
예.
이렇게. 아, 요건 화장실은
그래서 샤워기 정도 있고.
네, 샤워기. 네, 막 고급스럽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요 화장실도 약간 조립식 같아요. 약간 딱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게끔 뜯기 쉬운 방식으로 제작된 조립식 화장실 샤워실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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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 결합이 다 가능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돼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잠깐 쓰고 또 뜯을 수도 있고, 예, 가성비에 딱 맞춰서 쓰이는 농막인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변기랑 샤워기, 그 다음에 이제 세면대는 다 있고요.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다 배관 빠져서 정화조로 빠지게 다 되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심플합니다. 이렇게 있고 컨트롤러 있고, 이렇게 보시면 그냥 바로 방. 예, 있고 부엌이 있나요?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숨은 공간이 있군요, 이쪽에.
예.
다락방을 많이 활용을 해서 여기서, 네.
저기 이제 싱크대가 있고요. 2부 전기 쿡탑이 있고.
아, 쿡탑 들어가고요.
예, 여기는 이제 냉장고 놓을 자리.
냉장고.
예.
세탁기 놓을 자리는 없나요?
세탁기는 없습니다.
아, 세탁기 놓을 자리가 없구나. 따로 근데 세탁기를 넣겠다 그러면 놓을 수 있지 않을까요? 배관 빼서.
예.
그죠? 가능은 하죠.
예.
예, 공간을 차지하더라도.
그리고 싱크대 밑에 이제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어요. 빌트인 세탁기. 그래 단점은 좀 소음이 크다는 거.
그렇군요.
예. 아니면은 외부로 빼는 방법. 예.
알겠습니다. 저거는 뭔가요?
아, 이거는 주방 등입니다.
아, 등이 이렇게 생겼구나.
예.
아, 예, 이렇게 돼 있고, 얼핏 보면은 그냥 저는 조립식이라는 느낌이 <laughs> 되게 많이 들거든요. 네, 딱 조립해서 바로 또 이동해도 크게 뭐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농막 정도라고.
그렇죠. 예.
네. 아마 지금까지 제가 촬영한 그 농막 중에 가장 <laughs> 제가 생각했던 농막의 어떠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막 그 전에 했던 건 막 집 같고 막 그런 게 많았거든요.
그렇죠.
예, 오늘 이렇게 가성비를 맞춰서 1,800만 원대에 뽑아낼 수 있는 농막. 예. 요거 그럼 가격대 요게 다 포함된 거예요. 화장실, 아까 부엌 봤던 그런 거.
예. 전기 시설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입니다.
예, 여기 들어가 있는 시설 그대로인 거죠. 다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여기 또 추가되는 게 있나요? 그 가격에서?
추가되는 거는 운송료하고요.
네.
현장 설치할 때 들어가는 뭐 설치 자재나 인건비 정도.
네. 네. 아, 그러니까 여기 요 상태에서 이제 1,880만 원인데 뭐 하나 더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었는데 빠졌다.
80만 원.
뭐 전자레인지가 있었는데 빠졌다.
아, 아니, 그건 없습니다.
아, 요거 그대로인 거죠.
예, 예.
요 그대로 가격이 1,880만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판매하고 있는 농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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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사각형 농막. 네, 그래서 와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약간 수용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 뭐, 저기 불필요한 물건들 같은 데서 이제 올려놓을 수 있게끔 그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되어 있습니다. 네, 딱 맞는 농막. 난방은 필름 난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상무님 잘 봤고요. 스마트하우스 하루홈이 이제 농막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목조주택도 있으니까 그거 하나 좀 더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예, 가시죠.
네, 요번 편을 끊고 다음 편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앞쪽에 어닝 설치도 가능하죠? 한다 그러면.
가능하죠. 예, 예.
예. 이렇게 보니까 넓이가 되게 또 커 보이네요.
주방 빼고 한 5평 정도 되는, 예.
5평 정도의 주방 거실이.
예. 여기는 시멘트나 모탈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예.